천구백구십이 년 십이월 이십이일 주 베트남 한국대사관에 간판이 걸리는 날, 우리 가족의 간판도 베트남에 걸었다. 이십오 년 전에 하노이는 참 한가했다. 차선이 없는 도로를 시클로와 자전거가 제멋대로 가도 사고가 나지 않던 도시였다. 주 교통수단은 자전거와 시클로였고 한 달에 백 불이면 시클로 자가용도 이용할 수 있었다. 숱한 발품 끝에 흘러내리는 생머리카락을 자를 수 있는 이발사를 찾아냈다. 몇 년 후에 오토바이를 구입했다. 그 당시는 오토바이를 가지면 부자였다. 내 친구는 오토바이 한 대에 다섯 식구를 태우고 다녔다. 베트남 학교는 외국 학생 입학 불가였다. 누군가의 후원으로 아들은 유니스 국제학교에 다니게 되었고 그곳에서 한국 학생들의 대변인으로서 노랑머리 학생들과 싸우다가 정학을 여러 번 당했다. 토요일에는 하노이 주말학교에서 모국어로 공부하며 영어로 인해 답답해진 가슴을 씻어냈다. 그리고 아들은 한국 아주머니들의 장바구니 통역을 도맡아 해준 최초의 한국 어린이 통역사가 되었다. 천구백구십육 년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도 배울 곳이 없었을 때 우리는 거실을 개방하여 무료 한국어 교실을 열었다. 가사 도우미들과 대학생들이 쏟아져 들어왔다. 공안이 찾아왔다. 왜 돈을 안 받냐고. 그것이 이상하다는 것이었다. 십 년 동안 사파를 찾았다. 인류 문명의 발전이 정지된 곳, 그것은 언제나 신비한 장소였다. 복잡한 도시를 피해 사파를 가면 인간이 이렇게 단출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을 깨닫는다. 소수민족 마을에 들어가서 그들의 생활을 직접 경험하면서 다양한 문화의 발자취를 발견했다. 소수민족은 하나의 작은 국가이다. 그 당시 나의 별명은 베트콩이었다. 너무나도 베트남 사람처럼 생겨서 어디 가도 입만 다물고 있으면 베트남 사람 대우를 받아 모든 입장료는 절반이었다. 이십오 년 전 이렇게 한가했던 하노이 거리, 그 가운데에 우리가 있었고 베트남의 발전과 함께 우리도 성장하며 희노애락을 같이 하면서 온몸으로 베트남 문화와 부딪히고 두 아들 모두 장가 보내고 손주까지 얻고 오늘에 이르게 되었다.
이십오 년 만에 우리의 베트남 생활을 마감하는 작품 갈대와 강철 같은 두 얼굴의 베트남이라는 책을 내게 되었다. 지금까지 저희 가족과 한미문화교류센터를 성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머리 숙여 깊이 깊이 감사드립니다.